이경건 목사님과 함께하는 매일성경 큐티.
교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일월 십삼일 수요일입니다. 디모데후서 일 장 구 절로 십팔 절 말씀을 묵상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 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이제는 우리 구주 그리스도 예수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났으니 그는 사망을 패하시고 복음으로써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신지라. 내가 이 복음을 위하여 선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세우심을 입었노라. 이로 말미암아 내가 또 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함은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내가 의탁한 것을 그날까지 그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함이라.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내게 들은 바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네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아시아에 있는 모든 사람이 나를 버린 이 일을 네가 아나니 그 중에는 부겔로와 허모게네도 있느니라. 원하건대 주께서 오네시보로의 집에 긍휼을 베푸시옵소서. 그가 나를 자주 격려해주고 내가 사슬에 매인 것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로마에 있을 때에 나를 부지런히 찾아와 만났음이라. 원하건대 주께서 그로 하여금 그날에 주의 긍휼을 입게 하여 주옵소서. 또 그가 에베소에서 많이 봉사한 것을 네가 잘 아느니라.
어제 말씀에 바울은 디모데에게 자발적인 고난을 받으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이 말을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이 말은 단순히 자발적으로 어려움을 자처하라는 말은 아닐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말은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의 영광의 아름다운 것을 향해 나아갈 때 필연적으로 고난을 경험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십 절입니다. 이제는 우리 구주 그리스도 예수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났으니 그는 사망을 패하시고 복음으로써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신지라. 아멘.
예수님께서 고난을 겪으신 후에 비로소 부활로 진정한 생명과 부활의 소망을 드러내셨습니다. 즉, 복음은 예수님께서 죄와 사망 권세를 이기신 사건입니다. 이 말은 복음은 우리의 죄악으로 인한 슬픔에서 우리를 자유하게 한단 말이고, 또 사망 권세는 그로 인한 여러 가지 부수적인 아픔들에 대해서 자유하게 하신다라는 말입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의 자리를 보면 복음의 소망을 갖고 있기도 하지만 현실에서 어려움과 고난을 당하기도 합니다. 보통의 사람들은 이에 대해 한 번쯤 의문점을 갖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데도 왜 어려움이 계속될까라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의문은 누구나 한 번쯤 갖는 신앙에 대한 깊은 고민이자 반드시 풀어가야 할 내용입니다. 바울 역시 이 질문에 대답하고자 합니다. 구 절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사 거룩하신 소명으로 부르심은 우리의 행위대로 하심이 아니요 오직 자기의 뜻과 영원전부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대로 하심이라. 아멘. 바울은 우리의 구원과 부르심은 우리의 선함이나 공로에 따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과 은혜로 주어진 것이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는 신앙 여정에 어려움이 있더라도 그것은 우리가 불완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와 뜻 가운데 반드시 지나가는 과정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난 속에서도 하나님이 그분의 구원을 이루심을 확신하며 나아가야 함을 말씀합니다. 십이 절입니다. 이로 말미암아 내가 또 이 고난을 받되 부끄러워하지 아니함은 내가 믿는 자를 내가 알고 또한 내가 위탁한 것을 그날까지 능히 지키실 줄을 확신함이라. 아멘. 바울은 자신이 복음의 부르심을 입어 선포자와 사도와 교사로 부르심을 입었다고 말합니다. 그렇지만 바울은 내가 믿는 하나님을 알기 때문에 또한 내가 주님께 위탁한 것을 주님께서 다 이루실 것을 알기 때문에 이러한 고난을 받아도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면서 디모데와 또 에베소 공동체에게 이렇게 당부합니다. 십삼 절로 십사 절입니다. 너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과 사랑으로서 내게 들은 바 바른 말을 본받아 지키고 우리 안에 거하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내게 부탁한 아름다운 것을 지키라. 아멘. 바울은 이렇게 디모데를 격려합니다. 바울이 믿음과 사랑으로 바른 말을 전한 것을 디모데로 하여금 본받고 지키라고 말합니다. 또한 교회 공동체 가운데에도 성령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그 교훈들을 가르치고 지키라고 격려합니다.
아마 당시 에베소 사람들은 이런 생각을 가졌을 것입니다. 바울이 그렇게 신실하게 열심으로 하나님을 믿고 섬기는데 왜 이런 부끄러운 일을 당합니까? 라는 생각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 생각을 했던 사람들 중에 십오 절에 대표로 부겔로와 허모게네가 언급됩니다. 이렇게 언급될 정도였으면 부겔로와 허모게네는 에베소 교회에서 꽤나 대표성이 있었던 사람들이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어려움을 당한 바울을 부끄럽게 여기고 주님을 떠납니다. 하지만 바울은 이와 대조적으로 십육 절에 고난을 받은 자신을 부끄러워하지 않고 끝까지 자신을 격려한 오네시보로를 언급합니다. 십육 절입니다. 원하건대 주께서 오네시보로의 집에 긍휼을 베푸시옵소서. 그가 나를 자주 격려해주고 내가 사슬에 매인 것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고 로마에 있을 때에 나를 부지런히 찾아와 만났음이라. 아멘. 분명한 건 오네시보로도 바울처럼 주님을 알았고 주님께서 부탁하신 일을 잘 지켜낸 사람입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이렇게 바른 말들을 끝까지 지켜나가라고 말합니다. 이 일을 위해서 바울처럼 디모데처럼 오네시보로처럼 서로를 격려하고 믿음과 사랑으로 붙들어 주어야 합니다. 목회자만 그런 것이 아니라 성도인 오네시보로가 목회자인 사도 바울을 격려해 주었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복음의 길 가운데 고난도 있지만 우리는 그 가운데 우리의 생각보다 큰 영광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렇게 곁에 있는 사람들에게 복음의 길 가운데 겪는 고난의 의미를 설명하고 그러한 고난들을 홀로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고 격려하고 세워주며 함께 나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수요일, 나라와 민족을 위한 기도. 사회의 갈등이 치유되게 하시고 모든 세대의 계층과 진영이 화합되게 하소서. 경제와 외교, 사회에 일어나는 여러 문제 가운데 지도자들을 붙들어 주시고 주님 주신 지혜로 바른 결정을 내리게 하소서.
하나님 사랑 변치 않는다. 하나님 사랑 변치 않는다.
북한 땅과 북한 주민들을 보호해 주시고 그곳에 하나님의 역사가 임하게 하소서.
세상 다 변하고 날 버린다 해도 하나님 사랑 변치 않는다.
하나님 사랑 변치 않는다.
하나님 사랑 변치 않는다. 세상 다 변하고 날 버린다 해도 하나님 사랑 변치 않는다.
하나님 내 길 인도하신다. 하나님 내 길 인도하신다.
나의 가는 길 다 주님께 있으니
하나님 내 길 인도하신다. 반드시 기도 응답하신다. 반드시 기도 응답하신다. 때론 나의 뜻과 다른 길이라도 반드시 기도 응답하신다. 하늘의 것을 구하며 산다. 하늘의 것을 구하며 산다. 세상 어떤 것에 소망 두지 말고 하늘의 것을 구하며 산다. 세상 어떤 것에 소망 두지 말고
하늘의 것을 구하며 산다.
하나님 사랑 변치 않는다.